어, 끝내자, 빨리.
어, 끝내자. 이거 A거 한번 나가볼 쓰나?
이거 이기면 끝나요?
나 에롱 질러볼게. 야, 용민이 이거 폭 갈 것 같은데 나 그냥 바로 나갈게.
얘가 이거 B 하나 땡겨줘야 돼.
어, 난 베란다.
B 패스했다, B 패스했다.
B 하나 땡겨줘야 돼.
베란다 패스. 아, 미안. 아, 내리막스나 떼고 있다. 내리막스나 나왔어, 나왔어, 진짜.
아이고.
아, 깜짝.
저 A 갈게요.
내가 갈, 가, 언제 가?
미안, 미안. 아, 내가 놓쳤다 이거. 야, 용역.
이미 서했대, 이미 서했대.
개방 다운?
아, 뭐야.
어, 설대 잡았어. A거, A거, A거.
아, 설대 잡았었네. 에이구, 에이구, 스나.
A거 하나, 하나, 하나.
아, 개방까지, 개방까지.
Bomb has been planted.
아, 근데 용혁이가 나를 안다. 내리막 뒤에서 째고 있더라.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나 뛴 거 알고. 어, 내려. 응. 어, 어, 뒤에서, 완전 뒤에서. 어. 너무 안다. 가면 안 되겠다. 다르게 할게, 플레이. 아, 살벌하다. 깜짝 놀랐.
이런
응. 어. 오른쪽?
B 오른쪽 패스했어요. B 오른쪽 패스했어요.
음, 확인.
나 오히려 왼쪽으로 붙는데 대문이 먼저 쏴달라고. 아, 그래? 난 여기 있는 이유가 어. 아, 오케이. 그럼 좀 많이 전진 나가 있으라는 거지? 개방, 개방, 개방.
대박, 대박.
십육?
피, 피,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같이 봐, 같이 일자로 봐, 일자로 봐. 한 명씩 잘리면 안 돼? 지금 너무 따로따로 본다.
야, 이거, 이거 바꾸겠다, 바꾸겠다. 덕규 바꾸겠다. 덕규 피따길이야.
덕규.
오케이. 바꾼다. 바꿨다. 야, 비켜, 비켜. 이거 천막에 한번 놀려, 노려볼래? 용민이 천막이 좋아하거든?
아, 병인 삼거리. B 삼거리.
어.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니,
아, 씨발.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용민이 진짜 있어.
아, B 오겠는데?
없어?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계산도 있어?
어, 삐가봐.
나, 아, 나 삐 왔는데?
계산도 있어.
나 삐 왔는데?
하나야. 꼼밍 하나였어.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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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필!
해방 같이 가봐.
괜찮아, 괜찮아. 누나 천천히 해봐.
빨강 피 사십.
어. 어, 정신 없는데?
나 천장 갈게.
야, 이거 삐롱, 삐 머리 보는 거지?
아니면 내가 덕규한테 라플 줄까?
야, 에이코, 둘, 다운.
에이, 에이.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나이스.
어, 나, 나, 낙하 있어?
다운, 다운. 야, 나 피백이야, 피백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천천히 해봐. 에이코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뭐야?
나이스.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하나 더 있다.
얘 천막이, 천막이.
천막에, 천막에 삼거리.
천막이 몰라? 천막이 몰라? 하나 안 보여.
개방 조심, 개방 조심.
살짝 조심해봐.
개방.
개방, 개방, 개방.
어.
삐개고, 삐개고, 필. 나이스.
삐개구, 나이스.
천막이야, 천막. 라스트 천막이었어.
천막이었어.
어.
에이,
낙하 한 번 더 했어.
천막이었어.
낙하 한 번 더 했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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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잡아줘.
이게 삐개고. 은주 천천히. 나이스.
Blue team wins.
건우, 건우야, 잡았어.
잖아.
잡았어.
피백으로 네 마리 잡았잖아.
건우야, 잡았어.
<laughs> 서로 담아.
믿어라.
눈에 담아.
어, 내가 잡았어.
<laughs> 이거 나 올려주라, 신발장에.
땡큐.
B 패스 많은데? 나 B롱 지르는 거 몰라, 일단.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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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씨발. B쇼.
비비비비비비. 나 간다. 아, 유빈아 너가 가.
나 간.
유빈아 너가 가.
아, 아, 올라가나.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 언니, 아, 피 육십.
천천히 해봐. 돌아줄 테니까.
아, 계산수나.
꽃밍 언니, 아이고, 계산스나까지.
나이스, 둘 다운.
아, 계산수나
나이스 유빈 나이스. 천천히 해봐.
하나 더.
삼 대 이.
어, 언니 피 육십, 피 육십, 언니 피 육십, 언니 피 육십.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중길
피백.
나 쌀방 막을게.
중길 삐설대요.
쌀방 막았어.
그림자, 그림자,
아니야,
그림자로
그림자, 그림자.
B롱.
갔대요.
그림자에서 롱, 롱, 롱으로.
그림자로 갔대요.
B쇼 조심해라.
나 쌀방 막았어.
어.
피쇼 껴있는 거 조심.
어. 나 B로 빼는 것만 막을게.
이렇게 막아, 그냥? 막으면 되겠다.
아, 거기구나.
왔다.
나이스.
아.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와, 유빈이 폭 좋았다.
꽃맹이 설 두고 달리길래.
<laughs>
그냥 가만히 내 앞에서
어, 존나 달렸어.
어, 잘했어.
걸어가던데?
이거 B 하나 봐야 돼. B 하나. 아이고.
저 필이에요. 빨리 오세요.
내가 보고 다음 계속 기다려야겠다.
나갈게, 나갈게. 나갈.
개끝?
아, A 사도 폭. 아, 뭐야, 나 피해됐다. 아, 나 피해됐다. 나, 나 개방에서 대문 가볼게.
응?
아, 유빈이 총 바꾸려고. 유빈아, 나 총 줘.
아, 뭐야, 쇼빵 벌써 가 있다.
아,
아.
땡큐, 유빈. 유빈아, A코 바로 오는 거.
나이스.
B, B 막을 수 있지? 안 가도 돼?
가능할 듯?
삐롱, 삐롱, 삐롱 있었어. 삐롱 있었어. 삐롱 있었어.
어?
저, 아, 뛴다. 아이고, 나이스.
아, B 가자, B 가자. 이거
어, 사운드 뭐지?
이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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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개방 질러줘.
계삼 사운드인가?
B 술통, B, B 술통, B 술통.
계삼 사운드인데?
B 술통 스나였어.
계삼 사운드 났어요.
나이스.
느려, 용효가.
오.
어허.
오.
우리 이거 A 들어오는 거 몰라, 이제.
어. 유빈아, 내가 개방을 봐줄게. 기다려봐. 나 지금 가는 중.
삐,
A 거로 봐줘. 개방 보는 중.
클, 클. A 조심.
어, 개방 보고 있어.
아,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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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스나.
아, 씨발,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중길 조심, 중길 조심.
아, 개방! 아, 울베 개방! 아, 미안. 개끝, 개끝. 개끝 둘. 어, 누나 좋은데? 누나 좋은데? 누나 맞나? 그렇죠, 포!
나이스.
대문 조심!
반지야, 반지야.
반장! 누나, 누나, 라플이다? 어, 기다리자, 기다리자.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뭔가 A 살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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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유빈아, 사오도 나와줘,
반자, 반자, 반자.
아직 반지야.
사오도 나와줘. 반자 있어. 총 들어, 총 들어. 유빈아, 총 들어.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잘 막았다.
진짜 많이.
음, 음, 저 계속 조심해.
음.
유빈아, 나 올려줘. 신발장. 땡큐. 나이스 선짤. 천천히 해보자.
나이스, 유빈이.
언니 일자로 보자, 일자로.
에이구 다운.
유빈아, 에롱 나와볼래?
음.
나 에이코 질러볼게.
오른쪽 있다, 다운.
아, 에이코, 에이코.
필 다운.
쓰나, 쓰나, 쓰나. 오른쪽. 오른쪽에 붙어있어, 유빈아. 나이스. 야, 이거 라플들이야.
가자, 그냥.
천천히.
이거 개방 없고.
아, 에이코, 에이코 도와줘. 에이코 도와줘. 에이코 싸우는 중.
A 구래, 언니, 언니, A 구.
어, 에이코 도와줘. 누나 왔어?
A 구에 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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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롱.
유빈아? 개롱, 개롱해. 에이코.
아, 왜 안, 나, 왜 이리 나가지 내가?
유빈이 나 왜 나갔어? 기다리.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체크하려다가.
어, 생각보다 많이 나갔어.
되게 통관하고 있는 모션이었어.
어, <laughs> 나 개부 좀. 나 개부 좀. 나 애기고 갈 거야.
음, 가자.
나 애기고 갈 건데? 아, 쌀떡 까줄게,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쌀떡 깠어. 근데 나 필? 쌀떡, 쌀떡, 다운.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누나.
하나 더, 하나 더, 필. 하나 더, 하나 더. 쌀떡 하나 더.
어. 야, 이거 삐개고만 찔.
필 백이야.
아, 쌀떡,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쌀떡 다운.
용민이 있었어?
누나 빼, 누나 빼도 돼, 누나 빼도 돼, 누나 빼도 돼.
A, 나 A 방자 왔어.
나 빼, 뺄게.
누나 A 입구 가봐, A 입구 가봐, 일단. 아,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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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아, 나 흑룡이라고.
나 쌀떡 오는 거만 본 중.
용민이 한 육십칠?
싸돌이거든? 아, 왔다. 쌀떡 왔다. 사운드. 어.
아, 나 흑룡이라고.
야, 나 쏘면은 쏴줘.
아, 거기구나.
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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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쌀떡 왔다. 아, 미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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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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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삐롱 뛴다, 삐롱 뛴다.
피치치, 삐 뛴다.
쇼빵, 쇼빵에 쨘다, 이거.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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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어, 이거 쇼빵에서 무조건 째. 어, 안 째네? 누나, 누나, 거의 다, 이다, 나이스, 끌고. 어, B, 쇼빵, 쇼빵 안에. 다시 왔다. B, 중길, 중길, 중길 째러 간다.
강, 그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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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중길 째러 간다, 유빈아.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쪽.
아, 개끝, 개끝, 개끝.
댓글 갔어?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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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같이 가, 같이 가, 유빈아 가, 유빈아 가.
와줘, 은주야, 끌어줘.
나이스.
<laughs> 어, 짠하게 죽냐, 이렇게?
아니, 나 팔이 꺾였어. 팔이 꺾였어. 아. 아니, 각도 좀 내려서 하니까 팔이 너무 꺾인다.
팔이 꺾였대.
아, 나 돌격반 쉬고 갈게요. 그러네.
이거 병이 뛰는 거 조심.
나 이거, 이거 B, B개고 폭 넣어줄게, 바로.
계속 뛴다?
에롱 나온 건 없어.
어, 덕구 형이 오늘 약간 말렸나봐, 갑자기.
하나 더 까야 돼.
없는데? 다우도 없어, 다우도 없어.
어, 하나 더 깎게, 타이밍.
나 흑룡이라고.
안 맞. 개방 한번 찍어봐? 둘이어서?
맞다고?
대박?
갈까?
내가 살짝 체크할게.
가볼래? 아니, 라운드 여유도 있으니까.
가자, 그냥. 다 같아요.
아, 포, 뭐, 아, 몸폭이야.
오, 몸폭이야.
아니, 씨. 나 필.
<laughs>
아니, 몸폭이 나
아, 나 필. 아니, 저거 뭐야, 중. 붙여, 붙여. 나 써줘. 나 댐 노려볼게, 그냥.
갈 거야, 유빈아?
누구였어?
어, 혼자 해볼게.
그 왼쪽 낚시에 사, 오 도에 있었어, 개방. 왼쪽 낚시랑 사, 오 도.
아, 미안, 대문. 아, 안 보인다.
<laughs> 아, 한번 꼽을라, 꼽을라 그랬어.
개막 두 개일 수 있어.
개방해줘, 개방해줘. 나이스.
다운.
와줘, 와줘, 와줘. 대문, 대문 있다? 대문 쓰나 있어. 용마. 아, 뭐야.
제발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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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반지 올랐다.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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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으로. <laughs> 난리 났다.
아!
뒤끝, 뒤끝, 나이스. 스나둘이야, 유빈아.
개끝에 삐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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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스나.
유빈아, 너의 무서움 보여줘.
맞아, 맞아.
형들 혼내줘. 아. 있다. 나이스. 일 대일.
오, 와.
오, 쏘는데? 아.
아, 여기 있어?
어우.
와.
반지하에 있네.
까비다, 까비다, 까비다. 아니, 근데 개방 누구 셌어? 아니, 그 폭은 나 무슨 폭이야, 도대체?
갑자기 껐어.
아, 나 진짜.
네. 아까 중간
아, 살아났다. 한 대, 용민이.
계산 폭 안 맞고.
빠진다. 폭 올 거야, 이거. 용민이 한 대.
나 대문포 까볼까? 대문에서?
나쁘지 않아. 용민이가 에이스나라. 누나, 근데 그 조심해. 바로 앞에 있는 거. 아우, 튀어.
사오도, 사오도 에이크 나오겠다.
나도 세.
맞은 거 없어?
아, 이게 왜 죽어?
유빈이 죽었는데.
어, A 설디, A 설디스나 같은데? A 설디, A 설디.
아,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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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민이. 사우도, 용민이.
사오도 스나, A 설디 빠졌고, 다음에 이거 신발장 올렸었어.
나이스. 야, 이거 A 꺼져. 누나, 나 올려줘, 누나, 나 올려줘. 누나, 누나 먼저 뛰어줘. 아, 잠깐만, 꼈다.
하나, 하나, 둘, 셋.
꼈다. 아, 어, 가자, 가자. 둘, 셋, 고. 반자, 반자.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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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반자, 반자. 아, 대문까지, 대문까지.
필, 필, 필. 아니, 필이야.
반자 피, 피사, 피사, 반자 피사,
예?
병인이 형 필이야.
반자 피사, 반자 피사.
아,
나 안 보여 <laughs> 저것 때문에.
아, 시체, 시체 때문에 안
시체, 시체 때문에 안 보인다.
반자
돼.
대문, 대문.
피사야. 반자 피사.
아, 개방 아, 뭐야.
반자 있어?
아, 개방, 계산도 들렸다.
아, 시체.
Mission failed.
시체 빡이다.
Blue team win.
나야.
나 아니에요.
나랑 누나야.
지체이용 불가. 아, 근데.
어, 일라인 서울 따야 돼. 웬만하면. 어, 일화 따야 돼, 일화 따야 돼. 천천히 해보자, 이거. 아니면, 용혁이 한번 노려. B, 스나. 쟤 오빠 오른쪽
용이 삐롱 안 나오던데?
나 흑룡이라고.
아니면은 그거잖아. 집 왼쪽.
아, 삐롱 안 나와 얘.
그래. 폭을 빼볼까, 그럼?
내 삐?
어, 피쇼 싸고 바로 빼봐, 누나.
가볼게.
아, 그런가? 앞으로 가야 되나?
어, 나이스,
아, 폭 오는 거 조심,
나이스, 와?
나이스.
롱폭! 왔다, 왔다.
<laughs> 유빈이 필.
아이고, 유빈이만. 야, 오빠 없다.
아, 폭까지 당했어.
나 쇼빵 들어왔어.
이게 뭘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B 머리 부팅할 수 있나?
야, 시간 음.
B 머리 부팅해서 그림자 쪽 끌고 보자. 둘 다 왼쪽인데, 이거? 어.
해봐, 해봐. 부팅 올라가서 중길 끌고 봐, 그냥.
빠르게 해보자. 빠르게 해봐.
어. 하나, 됐어?
간다.
어.
아, 나 했어.
어. 하나, 둘, 셋. 아, 집디.
아, 뭔.
아, 집디
둘이다, 둘.
아, 필이.
있어.
집 뒤에, 집 뒤에 그림자, 집 뒤에 그림자.
응, 피백이야.
아, 근데 우리, 아, 폭도, 폭도 깔걸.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폭이 없었구나. 아, 집디, 집디를 저, 했어야 되는데.
어, 집 뒤에 그림자였어.
집디가 있었어. 응.
음. 일하대, 일하다, 이제. 어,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망했어. 내려오 나온, 아, 내려와, 포!
계산포.
이거 폭 뺐어?
A 한 번에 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폭 좀 빼자.
사운드 조져.
어, 하나 뺐는데, 하나 더 빼볼게.
개구 하지 말고.
어.
아이고, 아이고.
개.
어, 나 올려, 박스 올려주라, 영마. 나 박스 탔어. 앞에가 먼저 가줘, 밑에가. 가자, 가자. 어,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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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폭.
반자, 반자, 반자. 반자 다운. 반자 다운이야.
대문 있었어?
반자 다운, 반자 다운.
때문 있어, 때문 있어, 때문 있어.
개방 봐줄게. 개방, 개방, 개방. 개방 라플. 빨강. 반자 조심, 반자 조심.
개방 하나야?
개고, 개고, 개고. 애기고, 애기고 있대, 유빈아. 그것만. 유빈아, 나이스. 야, 개방 있어. 용모, 그것만. 개구롱 필.
어, 빨강.
필.
개구롱 필. 유빈아. 개롱 질러봐. 필 있어. 아, 개방 갔다, 개방 갔다, 용모 개방 갔다.
용민이 필.
개방 반자 조심, 반자, 반자. 만나겠네? 필이야. 나이스. 이 대일, 이 대일. 요혁이. 어, 개끝이나 적배겠는데? 아, 왔다, 왔다, 대문, 대문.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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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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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나이스, 용모.
어이.
Red team win.
어, 진짜 잘 쏜다. 뭐냐, 방금은?
응? 월샷, 월샷.
어, 좋았다, 좋았다. 일라, 일라, 일라. 저기 일하, 우리 일라. 어, 일라 대 일라.
어, 뭐랑 삘롱, 찔러, 몰라.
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얘네 나와줄 거야. 야, 내려와포.
야, 삐롱 없다, 삐롱 없다.
응. 야, 뭐, 삐 돌 찍히는데?
용이 필, 아, 뭐야?
지른다고?
빨핑이야?
비쇼들, 비쇼들. 국민 자살했다.
어, 어.
어, 뭐, 뭐.
<laughs>
자살했다.
자살 있는데?
야야야야야, 그림자, 그림자 사운드.
필 백이야. 아, 이 새끼 물, 물총.
그림자랑 집 뒤였대.
딥디 폭 가볼 때, 가볼래?
집디 있다, 집디 있다.
야, 집뒤 오십, 오십.
피오십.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아, 나,
아, 뭔
집 뒤 그대로.
나, 나, 중길 쓰나.
폭이야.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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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스나.
중길, 중길 쓰나. 중길 쓰나.
피삼십.
필, 필, 필. 중길 쓰나 필이야, 영민이.
누나 기다려봐.
아야, 중길 둘이야, 중길 둘이야.
누나 기다려봐. 누나 기다려봐.
중길 둘이야, 둘이야.
타고 와봐. 타고 와봐.
같이, 같이 끌고, 끌고, 혼자.
그래, 발 앞에 있다 생각해.
적배, 적배, 적배.
멀리 있다, 멀리 있다. 오른쪽 멀리, 오른쪽 멀리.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진짜.
아, 이거 롱 빼.
개방도 있다. 아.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왔어. 중길 라펠까지.
아, 중길 왔어. 이거 용민이 필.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나이스. 용, 스나 필에 라플드.
용민이 오빠가 필이래.
어.
국민이부터 노려. 피일이라서. 아, 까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그니까 물총 아니었으면 요영이 죽고 뚫었는데 바로.
다음에.
가자 막나. 내리막 폭 조심해. 계속 오더라.
얍, 얍.
근데 난 솔직히 말하면 A가 낫지 않나.
음, A가 맞아.
서이디 있네, 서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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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이디. 아, 뭐야?
아이고, 하, 까비.
어?
어, 서이디.
타이밍으로 나왔나보다.
A로 갈 거야?
응, 살짝 폭은 빼자. 근데 폭 하나도 안 빠졌대.
갑박이었어, 유빈아? 아니지?
서이디였어요, 서이디.
설지?
아, 거기구나.
응. 정말 폭 까야겠네.
날 놓고 갔다, 쇼빵에.
야, 애기 폭.
와, 존나 많다.
어.
세 명, 세 명. 사오도만 셋, 사오도만 셋.
와.
그 다음 개방까지.
<laughs> 올 때까지 해야 돼. 일단 하자, 하자. 아, 에롱 나왔다. 저 B 집이 쓰나 노리자. 요혁이 집이 쓰나 있어. 그 왼쪽 위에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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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은주야, 할 수 있어. 헤드 때려줘, 헤드.
<laughs>
아!
아, 까비.
아니지. 어, 맞네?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하나 올파해야 되는데?
이거 이기면은 사 대 떡이니까 안 하지.
우리가, 우리가 두 번 졌지 않아요? 이겼어요?
아니, 이겼잖아.
몰타 해야 돼.
그래?
어. 세 판 다 이겼잖아 유빈아.
어?
왜 그래?
우리 이거 처음 졌잖아.
그래?